이번 시즌에 처음으로 오로라 역을 맡으셨는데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려요.
저는 이번에 오로라 공주 역할을 이렇게 받았을 때 직접 루돌프 누리에프 무용수하고 같이 춤을 췄던 그 무용수였던 플로어스라는 코치님한테 코칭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선생님하고 같이 오리지널 버전에 가까이 가려고 접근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저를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그 기본은 유지하는데 저의 색깔에 맞는 오로라 공주를 조금 더 연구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솔직히 한 달간의 연습을 하면서 준비 과정이 가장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왜냐면 한 달 준비 동안 제 최대치를 조금 더 연습을 하고 그거를 무대로 만나 뵙고 싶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압박감도 있고 그 욕심 때문에 그런 긴장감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신기한 게 공연 날 막상 분장할 때까지 되게 떨리거든요. 근데 무대 딱 들어가면은 모든 무대 장치 아니면 모든 코르드 발레의 시선들, 의상, 그리고 저 자체도 정말로 그 역할에 몰입이 될 수 있게끔 상황이 주어지거든요. 딱 무대에 올라가면 정말로 그걸 모든 긴장감을 잊고 항상 그 역할에 진짜 제가 되어서 그 춤을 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공연 당일은 조금 떨리진 않고요. 그 준비 기간 한 달 동안은 연습을 끝까지, 그러니까 하루 채워서 제 최대치를 꼭 하려고 하고, 그 연습 이외의 시간은 오히려 조금 그 발레를 잊으려고 노력을 해요. 안 그러면 잠도 잘 안 오고 <laughs> 컨디션 관리가 힘들어서 진짜 연습실에서 저의 100%를 쏟아내고 그 외의 시간은 정말로 발레를 잊고 다른 걸 오히려 더 하려고 노력을, 그렇게 긴장감을 푸는 것 같아요.
했는지 연습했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게 그 드라마 발레랑 다르게 클래식 전통 발레에서 표현을 하는 부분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드라마 발레는 저의 얼굴 표정도 더 다양하게 쓸 수 있었고 동작들이 조금 더 자유로워서 감정 표현이 쉽게 됐었는데, 이 잠자는 숲속의 미녀에서는 정말 손끝 하나 발끝 하나에 대한 걸로 감정을 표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더 컸기 때문에 1막, 2막, 3막 다 다르게 제가 춤을 연구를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1막은 처음 생일 파티 이렇게 열렸을 때 정말 그 오로라 공주의 설렘과 또 한편으로는 긴장감 그리고 호기심 그런 거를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몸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조금 더 이렇게 볼 위주로 이렇게 내밀면서 표현을 하면은 더 그 어린 마음 때 조금 설레는 마음이 더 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눈동자 사용도 모든 코르드 발레나 아니면 모든 사람 일일이 한 명을 다 아이 컨택을 하면서 이렇게 다 호기심 있게 쳐다보는 이렇게 조금 뚜렷한 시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솔로 베리에이션 할 때도 아무래도 설렘과 또는 호기심, 왕자들에 대한 호기심 그런 거를 좀 동작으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라베스크를 찍더라도 그러니까 조금 그 마지막에 내려올 때 여유는 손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던가 조금 그런 감정 표현을 되게 좀 많이 연구를 했고요. 2막에서는 또 다르게 그 데지레의 시선에 오로라를 표현을 해야 됐어요. 현실과 상상의 그 관계를 오가는, 그러다 보니까 눈동자도 한 명을 쳐다보는데 직접 또렷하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조금 몽환적이게 쳐다봤어야 됐고, 팔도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이렇게 높게 쓰는 것보다는 조금 낮게 써서 조금 정말 몽환적으로 <laughs> 동작을 표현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네, 물 흐르듯이 조금 많이 춤을 추려고 했고요.
보여달래요.
네? <laughs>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보여달래요.
첫 번째 1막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라베스크 같은 동작을 찍고 내려올 때 아라베스크 하고 바로 이렇게 동작이 가는 게 아니라 아라베스크하고 여기 왕자의 시선은 마주치는데 그 다음에 팔로 이어지는 그렇게 <laughs> 좀 시선과 저 동작을 조금 따로 약간 움직이면서 뉘앙스를 주려고 했고요. 2막에서는 아무래도 꿈의 약간 그런 상상적인 상상 속의 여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손을 앙호를 하더라도 그냥 딱딱하게 쓰는 것보다는 팔꿈치를 이용해서 조금 부드럽게 항상 움직이는 듯이 물 흐르듯이 약간 쓰고 <laughs> 손이 높게 이것보다는 이렇게 <laughs> 쓰려고 노력을 했고요. 3막에서는 이제 그 공주가 아닌 그 성숙해진 오로라를 표현하기 위해서 엘레강스하게 동작을 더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과정보다는 포지션에 바로 도착을 하는데 그 안에서도 딱딱한 포지션이 아니라 조금 엘레강스하게 <laughs> 손가락 손끝까지 <laughs> 이렇게 살리는 그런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 멋지지 않나요? <laughs> 그러면 다양한 춤 중에서 호현 씨가 특별히 애정 어린 그런 춤이 따로 있는지 궁금해요.
이 발레, 잠자는 숲의 미녀 안에서요.
네네네네.
저는 이렇게 2막 그 비전 버전이 조금 발레를 연습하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이 꿈과 현실의 그 공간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네, 연습할 때 연구도 되게 많이 요구되는 그런 작품이었고, 또 이렇게 정말 물 흐르듯이 춤을 춰야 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항상 풀업을 하는 상태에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연습 기간도 제일 길었던 것 같고 제일 재밌긴 했었어요. 네.
맞아요. 그 장면의 음악을 전 되게 좋아해요.
아, 네, 네, 좋아요.
몽환적인,
그리고 조명과 코르드 발레도 굉장히 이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저도 2막을 제일 좋아해요.
이막에, <laughs>
네, 왜냐면 누리예프 안무가도 프티파랑 다른 점이 2막에 조금 남자 무용수의 중요성을 조금 더 포인트를 넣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2막 부분에 데지레 왕자의 그런 부분을 더 많이 추가를 하고 그런 솔로 베리에이션도 추가하면서 이렇게 데지레의 감정에도 더 이야기를 더 잘 이끌어낼 수 있게끔 그렇게 안무를 변경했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데지레의 베리에이션, 2막에서 등장하는 베리에이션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네.
계속 밸런스를 잡고 있어야 되고 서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엄청난 기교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단순한 동작 같아 보이고 그리고 느린데 실제로 그걸 하려면 굉장히 몸을 잡고 있어야 되는 테크닉이기 때문에 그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누레예프 얘기가 나왔는데 누레예프는 사실 러시아 출생의 발레리노였고 서구로 망명한 후에 로얄 발레단을 거쳐서 파리오페라 발레단에서 수석무용수로 활동하면서 안무가로도 활동하고 이후에는 예술감독으로 파리오페라 발레단의 상징, 아이콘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누레예프가 자신이 러시아에서 보고 배우고 했던 이 클래식 발레를 프랑스에 와서 자신만의 해석을 덧붙여서 재안무한 것이 굉장히 유명한데, 그래서 누레예프 버전의 잠자는 숲속의 미녀는 어떤 작품인지. 네.
아무래도 남성 무용수다 보니까 오리지널 버전에는 남자 무용수의 역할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근데 그 부분을 조금 보강하려고 그 데지레의 감정 그런 표현 그런 것도 더 많이 집어넣으셨고 그 베리에이션도 더 추가하게끔 2막은 거의 데지레의 시선으로 흘러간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 무용수의 테크닉도 좀 더 추가했다고 들었어요. 제가 직접 그 에뚜알 같이 그 친구한테 물어봤거든요. 저도 궁금해서 어떤 점이 다르냐 했더니 3막에서도 마지막 부분 마네주를 더 길게 테크닉적으로 더 추가를 시켰고 2막에서 어떤 베리에이션을 추가 조금 테크닉적으로도 더 이렇게 보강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누리에프의 안무가는 아무래도 좀 그 입체적인 발레를 많이 추가했던 것 같아요. 약간 발레가 3D 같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 동작 동작 사이의 과정을 되게 중요시하는 그런 테크닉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 테크닉이 이 밸런스 잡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또 굉장히 몸 방향을 순식간에 바꾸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리고 모든 방향을 360도를 다 써요. 모든 과정을 조금 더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입체적으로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네.
파리오페라 발레단의 특징은 무대 장치, 그리고 저희 무용수, 코르드 발레부터 주역, 그리고 의상, 모든 조화가 다 조화롭게 돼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공연을 마치고 끝나고 관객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아, 이 무용수 정말 기량이 좋았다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책 한 권을 읽고 나온 그런 공연을 많이 느끼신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항상 파리오페라 공연을 그냥 무대에서 춤추거나 아니면 관객 속에 있었을 때 그런 느낌을 받기도 했고요. 그래서 삼박자의 조금 그런 조화를 조금 잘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공연을 이렇게 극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시네마에서 보면 무용수들의 감정 표현이나 의상의 디테일 그런 것도 조금 더 주의적으로 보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 의상 얘기가 나와서 이거 개인적으로 궁금했었는데 파리오페라 발레단에는 전속 의상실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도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특히 오로라의 그 3막에서는 가발도 쓰고 굉장히 그때 16세기 정도인가?
네. 네, 그죠.
그 시대를 되게 고증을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의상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네네네네. 네. 보통 조금 그 프랑스 발레단, 저희 파리오페라 발레단 의상 선생님들도 그 자부심이 되게 크세요. 그래서 정말 연습할 때 의상을 한번 입겠다고 빌리는 것도 정말 정말 <laughs> 부탁을 드려야지 저 겨우겨우 안 되는데 하루 이렇게 저도 이 의상을 그 전에 입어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보석이나 그런 디테일한 그 꽃 같은 것들이 끝까지 공연 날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저도 항상 의상을 빌리고 입어보는데도 되게 부탁을 드려야 되고 그만큼 되게 무거워요. 아무래도 그 선생님들의 또 원하는 의상 스타일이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되게 가볍진 않아요, 춤을 추는데. <laughs> 네.
그게 궁금했어요.
네.
의상이 그 파리오페라 발레단의 의상실의 선생님들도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자부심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좀 더 편하고 조금 더 현대식으로 개조하려고 한다기보다는 계속
네. 물어보지도 못해요. <laughs> 오히려 저는 깎고 쪼이는 의상을 싫어하는데 이걸 조금 헐렁하게 해달라 하는 것도 안 된다고, 이게 자꾸 흘렁흘렁 의상이 풀어지니까 그런 것도 되게 조율이 필요하고 그래도 최대한 잘 제가 조율하려고는 노력을 해주세요. <laughs> 네.
그 전통과 역사가 느껴지는 구간인 것 같아요. 이제는 호현 발레리나의 좀 일상적인 얘기도 듣고 싶어요. 그래서 파리오페라 발레단의 좀 특별한 시스템이랄까? 우리는 이제 모르니까 시스템과 그다음에 무용수로서 하루 일상이 어떻게 보내시는지. 네.
무용수로서 하루 일상은 뭐 특별한 거 없이 항상 아침에 매일 똑같은 클래스를 들으면서 몸을 풀고 리허설이 시작하고 중간에 30분 먹을 시간이 있고 저녁 6시에는 보통 일상이 끝나고요. 공연이 있을 때는 오후 5시에 끝나서 이제 한 6시쯤부터 분장하고 몸을 다시 풀 수 있는 시간과 보통 끝나면 밤 11시인 것 같아요.
그렇게 그냥 일상을 <laughs> 발레로 채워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파리오페라에 그래도 체계적으로 잘 돼 있는 부분은 부상이 왔거나 아니면은 부상 직전까지 이렇게 조금 케어를 잘 해주세요. 그래서 재활 선생님들, 마사지 분들, 아니면 cryotherapy 버스까지 와서 저희 관리를 해주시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좀 잘 돼 있어서 부상을 조금 예방하기도 쉽고 부상 후에 조금 다시 돌아오는 그런 관리도 발레단에서 좀 많이 해주시는 편이에요. 네.
크리오테라피가 뭐예요?
그 차가운 곳에 들어가서 몸을 재정비할 수 있게끔 영하 몇 도씨까지, 네.
오, 아, 열을 식혀주는군요.
이렇게 버스가 발레단 밑으로 와요. 그러면 네, 그래서 근육하고 그런 걸 다 제공해요.
네. 그리고 무용수들이 이제 예술가고 막 이렇게 이슬만 먹고 살 것 같은 이런 외모에 되게 특별한 하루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9 to 6 직장인과 다름이 없네요.
네, 그래서 주말에는 맛있는 식당 찾아가고 카페 가는 게 일상이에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혹시 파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맛집이나 카페 소개해 주세요.
자주 가는 식당은, 레스토랑은 약간 그 11구에 있는 부슈라는 <laughs> 그런 식당인데요. 이게 되게 <laughs> 맞아, 이렇게 조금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의 접시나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 메뉴가 또 한 달에 한 번씩 또 바뀌어요. 셰프에 따라서. 그래서 매번 가도 다른 메뉴를 맛볼 수 있어서 <laughs> 갑자기 콩물을 <laughs> 전혀 관련 없는데 정말로 그냥 자주 애용하는 카페도 되게 맛있어서. <laughs> 네. 네.
너무 가고 싶어요. <laughs> 이거는 카페인가요? 메뉴 사진이군요.
그 식당, 네, 이거 제가 직접 찍은. <laughs> 네, 되게 저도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이건 참치였던 것 같고 오른쪽은 그 칵테일인데 정말 그 쌀 막걸리처럼 그런 종류의 칵테일이 네, 셰프가 하셨더라고요.
이게 무슨 메뉴죠? 어머. 오.
그래서 이렇게 저도 그 무대 밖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 뵙게 되어서 되게 반가웠고요. 잘 즐기셨으면 그냥 <laughs> 진짜 편안하게 그냥 정말 책 한 권 읽고 가신다는 생각으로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아도 제가 친구 그 기욤 디옵이 왕자 역할을 여기 안에서 지금 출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어떻게 관객들한테 봤으면 하는 그 <laughs> 중요 요소가 있냐 물어봤더니 이막에서 자기가 표정이나 그런 감정 표현에 조금 더 신경을 썼다고 그거 위주로 많이 봐주시고 musicality, 그러니까 음악성 그런 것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한국 관객들이 자기가 최애 관객들이라고 <laughs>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했거든요.
그쵸.
네.
그게 23년도였나요?
네.
23년도인가?
네.
한국에서 파리오페라발레단 지젤 내한했을 때 기욤 디오프가 무대에서 공연 끝나고 직후에 에뚜알로 승급이 되는, 호명이 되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한국 관객들.
그래서 자기가 한국의 아들이라고 <laughs> 되게 한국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네.
한국인의 특성을 좀 잘 아는 것 같은데. <laughs> 한국인의 아들. 아, 너무 재밌네요. 그러면 본인 이제 앞으로 목표, 꿈 혹시 있으실까요?
목표 꿈은 항상 제 한계를 조금 느껴보는 거예요. 뭐 특별히 제가 뭐 되고 싶다, 목표가 있다 그 느낌보다는 발레를 함으로써 제 발레 안에서 제 한계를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제가 언제까지 성장을 할 수 있고 발전을 할 수 있는지 또 저도 아직 모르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 올라와서 이렇게 관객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도 상상도 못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제 한계를 한번 느껴보고 싶은 그게 목표예요.
너무 멋있네요. 자신의 한계를 자신도 모른다는 거 공감되기도 하고, 오늘 오신 분들도 앞으로 이제 호현리나가 활동하시는 모습 멀리서 그리고 또 가까이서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증정품 <laughs> 럭키 드로우 시간이에요. 첫 번째 럭키 드로우 상품은 잠자는 숲속의 미녀 오늘 공연 포스터에 호현리나가 직접 사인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 한 분입니다. <laughs>
되게 굉장한 <laughs> 부담감이. A8번?
A8번 계신가요? 어머!
바로 감사합니다.
나 폴라로이드 사진이에요. 제가 슬쩍 봤는데 너무 귀엽게 <laughs> 나와가지고 너무 해맑게 나왔어요.
이거 갖고 싶은 분이 계신지. 두 개 뽑았는데. 다시 넣을게요.
어떻게 저 못 봤어요.
다시, 네, 저도 못 본 걸로. 넣을게요. C3번.
C3번입니다. C3번. 어머, 축하드려요. 해맑게 나오지 않았나요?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자, 마지막은요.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직접 사인하신 포인트 슈즈입니다. 근데 오늘 직접 신었던 토슈즈랑 새 토슈즈 두 개를 준비하셨다가 뭔가 이제 진짜 팬이면 신었던 토슈즈 너무 의미 있잖아요. 근데 냄새 날 것 같아서 <laughs> 새 토슈즈로 바꿨습니다. 네, 마지막.
이건 I죠. I 4번.
I4번 계신가요? I열 4번. 헉, 없으세요? 다시 한번. 긴장돼요. <laughs>
F8번?
F8번. 어머! 엄청난 팬분이. <laughs>